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귀국하는 대로 새로운 검찰총장을 임명을 해서 국회 인사청문회 과정을 거칠 것 같습니다. 문무일 검찰총장은 내달에 물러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는 문재인 대통령 정권의 검찰 이용, 검찰을 정치 권력의 도구화로 한 것에 대해서 제대로 반기 하나 들지 못하고 그저 수사권 조정과 관련된 일종의 투정을 좀 부리다가 양복을 흔드는 쇼를 하다가 물러날 것 같습니다. 문무일 검찰총장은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광기 어린 이른바 적폐몰이 수사의 일종의 도구로 이용됐다라고 하는 역사적인 죄과를 면치 못할 것입니다. 검찰총장 후보 추천위원회는 4명을 일단 골랐습니다. 이 중에서 박상기 법무장관이 1명을 뽑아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임명을 제청할 것 같습니다. 저는 4명의 후보 중에서 절대로 윤석렬 중앙지검장은 검찰총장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문무일 총장이 총체적인 책임을 지게 된다면 그 밑에서 실제적으로 칼을 휘두르는 이른바 이 적폐몰이 수사단을 지휘한 행동대장이었습니다. 그의 휘하에 1차장, 2차장, 3차장, 특히 2차장, 공안을 담당하는 2차장, 특수수사를 담당하는 3차장, 2차장, 3차장 그 밑에서 많은 인권유린과 이 보복수사, 이런 검찰의 정치 권력화가 진행이 됐습니다. 저는 이 세 사람을 윤석렬 서울지검장, 박찬호 2차장, 한동훈 3차장, 이 세 사람을 증오의 축이라고 부릅니다. 먼저 제가 이 증오의 축의 3인방의 가장 핵심적인 기둥이 되는 윤석렬, 그가 지휘하는 중앙지검의 이 증오의 축이 어떤 사람들인가? 이 증오의 축의 맨 꼭대기 윤석열이 이 나라의 검찰총장이 돼서는 왜 안 되는가? 문재인 대통령은 귀국하면 검찰에 관해서 두 가지 중요한 어떤 유혹을 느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첫 번째는 현재 레임덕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임기가 절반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임기 레임덕을 방지하고 다시 공무원이라든가 또는 공직사회, 전 사회의 분위기를 대통령이 장악하고자 하는 유혹을 느낄 때 강한 검찰, 대통령의 명령에 하명에 충실하게 따르는 검찰, 사정을 해낼 수 있는 검찰, 이런 검찰의 유혹을 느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년 4월 총선입니다. 내년 4월 총선을 앞두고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환상에 빠져 있습니다. 자신이 이른바 적폐몰이 수사, 전 정권의 적폐에 대한 수사를 강하게 밀어붙일 때 지지율이 올라갔다. 그래서 그가 일종의 일개 경찰서장처럼 특별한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하명하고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그 대상을 매도하는 이유는 그런 것이 일종의 파퓰리즘 정치의 효과를 가져온다고 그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많은 유권자들이 덜 성숙된 이런 어떤 이 심리 구조와 사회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때는 문재인의 그런 계산이 맞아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파퓰리즘 수사. 내년 4월 총선을 앞두고 문재인 대통령은 이 유혹을 보다 더 강하게 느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일을 해낼 수 있는 제2의 문무일은 누구냐? 아니면 문무일보다도 더 적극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처한 정치, 경제, 사회적 상황을 잘 이용을 해서 문 대통령을 그 늪으로부터 끄집어내서 내년 4월 총선을 좌파 정권의 승리의 무대로 만들기 위해서 검찰 권력이 할 수 있는 일을 눈치 빠르게 해낼 수 있는 인물이 누구냐? 이런 점을 문재인 대통령은 상당히 착안하리라고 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적격자가 역시 문재인의 눈에 들어오는 사람은 윤석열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치적인 부담 때문에 윤석열을 지명하지 않는 그런 고려도 할 수 있습니다만은 현재 문재인이 처한 상황, 그리고 문재인의 심리 구조를 보면 오히려 윤석열이를 지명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겠는가, 이런 판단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증오의 축 3인방을 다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윤석렬 서울중앙지검장, 차장급 검사였는데 문재인 좌파 정권이 집권을 해서 검사장으로 승진을 해서 서울중앙지검장으로 갖다 박은 2단계나 고속 승진시켜서 갖다 박은 윤석렬 서울지검장.
59세 서울 충암고등학교. 저 충암고등학교는 시험을 봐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뺑뺑이 추첨으로 들어가는 고등학교입니다. 서울대 법대, 그리고 박근혜 특검의 수사팀장, 이 이전에는 박근혜 정권 때 채동욱 검찰총장 밑에서 국정원 댓글 사건의 실무 책임자를 맡았었죠. 그의 휘하에 국정원 댓글 수사단의 진재선이라고 하는 이 진보단체, 좌파단체에게 후원금을 냈던 이상한 좌파 성향의 검사가 국정원 댓글 사건을 수사하는 수사팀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 진재선이는 윤석열이 지검장으로 승진해서 서울지검장을 맡은 다음에 공안 2부장을 맡았습니다. 2차장 산하의 공안 2부장 진재선. 두 번째 박찬호 2차장, 이 사람은 공안 담당입니다. 53세 전라남도 순천고등학교를 나왔고 전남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이 2차장 산하에서 이 변창훈 사건, 변창훈 검사의 국정원에 파견됐던 국정원 댓글 사건 은폐 사건의 피의자가 돼서 강압적인 수사를 받다가 투신 자살을 한 변창훈 검사. 변창훈 검사가 자살했을 때 이 박찬호 2차장 산하입니다. 변창훈 검사는 사법고시 사법연수원 23기, 윤석렬 서울지검장과 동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생하게 기억하시는 이재수 사령관의 자살 사건. 이 나라의 3스타를 지낸 기무사령관과 그리고 야전군 부사령관을 지낸 3스타 출신을 구속된 사람도 아닌데 구속 여부를 결정받는 영장실질심사를 받으러 가는 그런 사람을 수갑을 채워서 포토라인에 서게 만든 서울지검의 2차장, 그 밑에 공안부장, 그 밑에 담당검사, 이런 사람들이 이런 짓을 저질렀습니다. 물론 맨 뒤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있죠. 문재인 대통령은 세월호 유족들의 동향을 살피고 보고를 하고 또 해군이 많이 세월호 사건에 관련됐으니까 군이 관련이 되면 기무부대가, 기무사령부가 관련 동향을 수집을 하고 이렇게 해서 군의 그런 작업을 지원을 해주는 것이 원래의 일인데, 원래 임무를 수행한 기무사령부를 문재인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세월호 유족들에 대해서 사찰을 한 것이다. 그리고 기무사령부의 문건에 대해서 이것도 평상시에 기무사령부가 당연히 해야 되는 이 사회 질서 파괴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한 문건인데 이것을 계엄령 준비 문건으로 둔갑시켜서 문재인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질타를 했던 이재수 전 사령관, 이 사람의 자살 사건이 이 2차장 산하에서 벌어졌습니다. 한동훈 3차장, 이 3차장 산하에서는 특수수사가 진행이 됩니다. 46살 서울현대고등학교, 서울대학교, 사법농단, 이른바 사법농단 사건 등 특수부 사건입니다. 양승태 대법원장이 터무니없는 소설이다, 완전히 이것은 잘못된 기소장이다라고 분노를 금치 못했던 기소장을 작성을 했던 그 특수부가 한동훈 3차장 밑에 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얘기하는 박근혜 대통령의 애국 통치, 국가를 위해서 강제징용 판결을 연기하려고 했던 것, 이것을 사법농단이라고 밀어붙여서 억지로 무리한 수사와 기소를 하는 이 부서가 한동훈 3차장 휘하에 있습니다. 이 증오의 축 3차, 이 증오의 축 3인방의 중심이 되는 기둥인물 윤석렬. 그가 만약에 검찰총장이 되면 이 증오가 검찰 전체로 확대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증오의 불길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윤석열만큼은 윤석열이가 검찰총장이 되지 않도록 이재수 장군과 박찬주 대장, 변창훈 검사, 이런 사람들의 원한이 어떻게 작동을 할지 지켜볼 일입니다. 감사합니다.